천안TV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30년이 넘도록 봉황 오이농장을 운영하며 오이를 재배하고 계시는 여성 농업인 조영숙 대표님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바쁘실 텐데 이렇게 천안TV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laughs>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30년이 넘도록 오이 재배에 열과 성을 쏟고 계신데요.
예, 예.
성공한 여성 농업인으로 너무나 잘 알려져 계신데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이렇게 알려졌다는 것은 이제 농사를 한 가지만 쭉 30년 넘게를 졌고요. 그러면서 이제 처음부터 블로그를 시작해서 각종 SNS를 많이 활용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들이 많이 알아준 것 같고, 이제 좀 과찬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그런가요?
예.
현재 봉황 오이농장에서는 농촌 교육장도 함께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나요?
원래는 이제 오이 농사를 한 10년 이상 짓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한테 뭔가 이제 농촌에 대해서 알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체험 농장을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육까지 겸하게 돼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고요. 예, 예. 지금은 이제 어르신들까지 올 수 있는 치유 농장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아주 좋아하고 있어요.
네. 대표님께서는 지난 2019년 천안신문과 아산신문이 공동 발간하는 천안아산을 빛낸 사람들에도 이미 선정된 바 있으신데요.
네.
네, 그 당시 이미 충청남도 정보화 농업 명인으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그 뒤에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오고 계시죠?
네네. 그래서 그때 이제 충남 농업 명인이 정보화 명인이 될 수 있던 계기는 이제 농업을 하면서 같이 SNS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주기도 했고요. 또 이제 그런 활동을 하면서 이제 천안신문에도 이렇게 선정을 해줘서 그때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였던 것 같아요. 예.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성공한 여성 농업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대표님만의 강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일단은 농업을 하면서 한눈을 안 팔고 계속 농사만 했어요. 농사만 하고 또 한 가지 뭐를 하면은 성실하게 했고, 저희는 이제 오롯이 지금 오이 농사만 35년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더 좋았던 것 같고, 그동안 이제 어려움이 있었다 하면은 이제 그것도 잘 견딜 수 있던 거, 뚝심? <laughs> 예, 예.
저 성실과 뚝심 이렇게 두 가지 말씀을 해주셨네요.
뚝심, 예,
그간 코로나19로 농장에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어떠셨어요?
코로나19 때 이제 제일 많이 어려운 것더니 저희 농장이 대규모다 보니까 이제 외국인 인력을 쓰거든요. 근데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 인력이 많이 부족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많은 평수를 저희 가족 노동으로 하다 보니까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 힘든 시기를 넘기면서도 또 반대로 제가 이제 체험농장 아까 한다고 했잖아요.
네.
체험농장 하는데 1차 농산물하는 밭이다 보니까 오이 밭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얽매이지 않고 실내가 아니고 실외이기 때문에 역으로 어린이 체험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위기로 갔다가 다시 제 전환을 시키는 그런 계기가 됐었죠.
네, 기회가 됐군요.
예. 네, 기회를. 예.
마지막으로 천안TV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는 것으로 오늘 인터뷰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농업, 농촌 하면은 다들 어렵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한 35년 살아본 결과로는 그리 어려운 거는 또 아니고 또 직업이 좀 3D 현상? 그런 식으로 좀 등한시하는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지도 않고 하는데 농업은 정말 열심히 하면은 어느 직업보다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자부심도 커질 수 있고 하니까 지금 귀농귀촌이 또 대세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귀농귀촌을 아직도 망설이는 분이 계신다면은 이렇게 농촌으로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서 성공의 길로 가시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좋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질 좋고 맛있는 오이 저희에게 제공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